Woman, woman. 그 다음에 이거는 둘 다 핑크 발음이라서 왜 하셔야 돼요. women 아니고 제가 women으로 쓰긴 썼는데요. 음, 한글에서는 이 핑크의 발음을 대체할 만한 단어가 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쓴 거예요. women이라고 쓰긴 했지만 사실 진짜 소리는 women 이렇게 되는 거죠. Women, women, woman, women 이렇게 women 하면서 그냥 women을 생각하시면서 힘을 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누가 따라해 보실까요? 음, 희영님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거 좋은 생각이네요. 네, 아우, 좋아요. 자, 그래서 제가 책에서 refer 하시라고 음, 책 페이지 번호를 알려드렸어요. plum 발음, woman 하고 women. 이거 한번 따라해보세요. Woman, women.
Woman, women.
그렇죠. That's perfect. Yay.